미네랄이 부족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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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아둔을 위하여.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거라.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둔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이샤투, 이샤투, 지하우스, 지하우스, 지하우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가오거라. 이샤투, 카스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둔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오거라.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나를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지하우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가오거라. 이샤투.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카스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하우스.
도움이 필요한가? 아둔 토리다스. 전투 준비 완료. 준비가 끝났다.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어둠을 위하여 가오거라.
도움이 필요한가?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공격을 시작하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지하우스. 이샤투 지하우스.
도움이 필요한가?
이샤투 지하우스.
준비가 끝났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이샤투
도움이 필요한가? 아, 드디어.
이샤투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업그레이드 완료.
공격을 시작하자.
이샤투.
준비가 끝났다. 아, 드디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가 날 부른다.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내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지하우스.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지하우스. 가오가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이샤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전투가 날 부른다. 아등을 위하여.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아등을 위하여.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한다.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이샤투.
부름에 응하라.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아등을 위하여. 이샤투. 가시의 뜻을 받들어. 가오가라.
연구 완료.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가시의 뜻을 받들어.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구름에 응하리.
업그레이드 완료.
명예가 나를 인도하리라. 기다렸노라. 구름에 응하리.
제라시구리다.
전투가 날 부른다. 제라하. 구름에 응하리. 전투가 날 부른다. 가오가라. 아등을 위하여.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공격을 시작하자.
구름에 응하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길이 정해졌다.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원하는 바를
업그레이드 완료.
내 생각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구름에 응하리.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같은 생각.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구름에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같은 생각. 원하는 바를 말하라.
공격을 시작하자.
업그레이드 완료.
전투 준비 완료.
나는 전투에 목마르다. 지하우스. 아등을 위하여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이샤투. 길이 정해졌다.
지하우스.
전투가 날 부른다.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리.
지하우스.
원하는 바를 말하라. 길이 정해졌다. 그리 된다. 같은 생각. 내 생각은 구름에 응하리.
지하우스.
길이 정해졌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전투가 날 부른다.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부른다.
pylon이 더 전투에 목마르다.
전투 준비 완료.
원하는 바를 말하라. 명령 대기 중.